안녕하세요. 돌봄활동가 조연주입니다.
저는 아홉 살 송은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홉 살 유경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곱 살 박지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 학년 박지환입니다.
야, 우리 다들 소개를 너무 잘해준다. 스퀴시 만들기를 해보기 전에 스퀴시 안에 뭐가 들어있지, 얘들아?
저.
저 솜이나 솜.
솜? 그렇지, 솜이 들어가 있어, 그치? 솜은 얘들아 어디에 들어가 있지?
베개, 이불, 인형.
그렇지. 이불에도 들어가 있고 인형에도 들어가 있고, 그치?
인형 불쌍해.
맞아. <laughs> 인형이 좀 불쌍할 수 있어. 그래서 선생님이 우리 스퀴시 놀이를 하려고 베개를 챙겨왔어. 잠깐만 기다려줘. 짜잔! <laughs> 베개다! 두 사람당 하나씩이에요. 두 사람당 하나씩.
이 열어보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어, 근데 얘들아, 잠깐만 열기 전에 이 베개는 어때? 느낌을 느껴볼까? 자, 이렇게 같이 해볼게요.
어, 좋아.
같이 느껴보는 거예요, 같이. 어때요? 어, 다들 잠들었네? <laughs> 베개가 있으니까 잠이 들었네? 어, 베개가 북이 됐네.
북이 되네.
그렇네. 베개가 북이 됐네. 소리도 나고. 와, 쿵쾅쿵쾅 소리도 나고. 느낌이 어때, 얘들아?
말랑말랑.
말랑말랑해. 맞아. 말랑말랑하고 어, 뭔가 마음이 편안해지나 봐. 잠이 들고 있어. 그래서 베개를, 아, 우리가 여기 안에 있는 솜을 꺼내보려고 하는데, 근데 이거 솜을 어떻게 꺼내지?
이겨봐봐요.
아까 말한 대로 찢어, 찢어, 잘라?
잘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지퍼백이요.
어, 안에 자세히 보니까 지퍼가 있었어.
솜이 있어요, 진짜.
오! 진짜 솜이 있어! 솜을 꺼내볼까? 다 같이 꺼내는 거야. 다 같이 꺼내볼게요.
같이 해볼게요.
근데 전부 다 빼지 말고 반만 뺄게요.
반! 이게, 이게 반이야.
반만. 얘들아, 이렇게 우리 베개의 솜을 꺼내본 건 처음이지?
아니, 이게 아직 거야.
그래, 천천히 꺼내봐. 괜찮아. 근데 얘들아, 명심해야 될 게 있어. 우리 이렇게 꺼내고 놀았다고 집에서도 꺼내고 놀아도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그렇지, 혼날 수도 있어.
무서워요.
무서워. <laughs> 맞아.
엄마한테도요.
우리가 지금 이렇게 꺼내서 놀 수 있는 거는 특별한 놀이 시간이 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지, 집에서 놀 때에는 엄마 허락 없이 이렇게 함부로 꺼내면 안 돼요, 얘들아.
안을
엄마한테.
음?
꺼냈어요.
선생님이 이 솜으로 뭘 만들어줄 건데,
머리카락이요.
누구야?
양.
네.
우리가 이렇게 은찬이도 양으로 만들었는데 또 다른 양이 기다리고 있어. 잠 기다려봐, 얘들아. 양 데리고 올게. 기다려봐. 기다. 얘들아, 자, 선생님이 양을 데리고 왔어요. 시트지 양입니다. 이 양에 우리의 흰 색깔 솜을 붙여가지고 양을 푹신푹신하게 꾸며줄 거예요. 우리 다 같이 할 수 있을까요? 예쁘게 붙여주세요.
얘들아, 너네들한테 이 바구니를 하나씩 줄 거야. 그런데 여기에 어느 정도만 담을 거냐면 이 정도.
이 정도 담으면 안 돼요?
어, 이 정도만. 너무 많으면은 또 감당이 안 돼서. 자, 얘들아 봐봐. 보여?
담은 거에서 빼볼게.
자, 보이나요?
너무 빡빡하게 채웠네.
이렇게요?
잘하고 있어. 이 정도만. 이 정도만 채워서 한쪽에 넣어둘게요. 나머지는 베개에다가 퐁당퐁당 담아줄게요. 네, 나머지 요거만 빼놓고 빼놓고 나머지는 퐁당퐁당 베개에 담아줄게요. 좋아하는 색깔로 한번 염색을 시켜주겠습니다. 선생님이 여기에다가 파스텔을 하나 줄 거야.
아, 맞다.
아, 파스텔!
여기다 색깔 칠한 다음에 종이로.
그렇지. 어, 그렇게도 할 수 있지. 근데 이번에는 파스텔을 가를 거야. 그렇지, 가를 거야. 그렇게 해서 가를 건데,
아니, 아, 여기다 이렇게 해가 쓱쓱쓱 발라줘.
어, 근데 선생님이 이거를 줄 때 잘 들어봐, 얘들아. 이거를 주는데 이거를 색깔이기 때문에 아무 데나 막 던지거나 이렇게 이렇게 다 하거나 내 몸쪽으로 하거나 하면 어떻게 될까?
묻어요?
다 묻어, 맞아. 다 묻어.
이거 안 지워져요.
그, 잘 안 지워질 수도 있지, 그치? 그래서 꼭 이 바구니 위에서만 하는 거예요. 알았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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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다 안전해요.
응. 자, 예. 예시로 보여줄게요. 예시로 보여주고 우리 색깔 하나씩 고르게 해줄게요.
난 검정색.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우리가 근데 다 똑같은 색을 할 순 없으니까 잠깐 예시를 보여줄게요. 지윤이 무슨 색 갖고 싶어 했지?
노랑.
노랑.
노란색. 노란색으로 예시를 보여줄게요. 지윤이 걸로 한번 예시를 보여주겠습니다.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이 파스텔을 여기다가 쓱쓱쓱쓱.
우와.
우와, 신기하지? 갈면은 아, 줄게요, 줄게요.
주세요.
자, 이렇게 할 거예요. 근데 전부 다 갈진 못해요. 골고루 하고 나서 남은 거는 잠시 이렇게 바닥에 냅두고 그게 문질문질 할 거예요. 이해했어요? 응? 자, 하나씩만 고를게요. 자, 시작하도록 할게요. 어, 근데 여기다가 하면 어떻게 해야지? 여기 묻지. 자, 여기 앞에 바구니 쪽에 가져다 대고 하는 거예요. 어, 천천히. 잘하고 있어. 우와, 엄청 잘하고 있어. 오, 지환이도 경아도 아주 잘하고 있어요. 예쁜 빨간색, 파란색, 검정색, 노란색. 짜잔! 이건 바로 솜사탕 스퀴시.
자,
얘들아, 선생님이 비닐을 줄 건데 먹구름이야? 이 먹구름을 비닐 안에 넣어주면 돼, 얘들아. 근데 그냥 넣어주는 게 아니라 이 정도만 양을, 이 정도만 넣어줄 거야. 너무 꽉 채우면은 가져갈 수
가져갈래.
전 이렇게, 이렇게 예쁜 걸 좋아해요.
있게 할게. 응. 선생님이 이거를 나눠줄 건데 경아가 지금 제일 중심 잘 잡고 있는 것 같아. 잘 듣고 있는 것 같아. 경아 먼저 나눠줄게. 또 누가 잘 듣고 있는지 보겠어. <clears throat> 누가 잘 듣고 있나? 음.
아, 네, 지금 조금씩 넣어주세요. 자, 지금 지윤이 넣어줄게요. 지윤이도 줄게요. 자, 여기에다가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 솜을 넣어주세요. 적당히 넣어줘야 돼요. 자, 여기다가 이제 넣어줄 건데, 오, 잘 넣고 있어요. 잘 넣고 나면은 빵끈을 줄게요. 이 빵끈으로 이제 접어줄, 이렇게 잡아줄 거야.
이따가 누가 보면 사고라는
묶어줄 거야. 다 묶은 친구들은 선생님이 우리 솜사탕 꼭, 꼭지가 될 수 있도록 이 나무 막대기를 줄 거예요. 그래서 나무 막대기를 여기에 푹 꽂아줄 거예요.
나는 이거 절단해야 되는 줄 알아.
자, 우리 어, 은찬이.
절단.
은찬이 도와줄게요. 너네가 지금 이렇게 멋있게 만들었어. 다 같이 들어볼까?
무시무시하니.
귀여워.
나도 입 뗄래 그냥.
귀여워. 입 뗄 거야? 입 떼는 것도 귀여워? 그래, 무시무시해.
주아니까 무시무시해요.
아.
주아니까 봐봐요.
우와.
아니 아니 이게 입이에요.
우와.
이게 입이에요. 자세히 보면.
예쁘게 만들었기 때문에 이거는 한쪽에 잠시 놓고 염색을 해버렸어? 자, 여기에다가 이제 조금씩 붙여줄 거야, 얘들아. 조금씩 붙여줄게, 조금씩. 얘들아, 우리 오늘 솜을 가지고 같이 눈놀이도 해보고 구름나라에도 놀러 가보고 그리고 솜사탕도 만들고 아이스크림도 만들고 양까지 만들었어. 열심히 한 친구랑 하이파이브 할까? 얘들아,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이렇게 오늘 일곱 살 친구부터 초등학교 이 학년 아이들까지 함께 즐기는 오감놀이와 만들기 활동을 해보았는데요. 초등학생 아이들은 시시할 거라고 생각했던 오감놀이가 오히려 미취학 아이들보다 더 원하고 즐겼던 모습들을 보실 수 있었습니다. 요즘 슬라임이나 팝잇, 몰랑이 등이 유행을 타는 것은 초등학생 아이들이 촉감놀이를 아직까지 그만큼 원하기에 더욱 이러한 장난감들이 유행을 탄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이러한 감각놀이는 긴장감을 완화시키고 다양한 촉감을 경험할 수 있으며 성취감까지 느낄 수 있답니다. 가정에서 연령 차이가 너무 커서 어떻게 놀아줄지 모르겠다고 생각하신다면 이렇게 오감놀이와 만들기가 접목된 솜놀이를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